기능론의 두 번째 키워드로 능력주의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사회 유기체에 대한 가정은 결국 사회가 이렇게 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지 안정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지를 이제 어, 생명체 혹은 사람의 모습을 에, 빗대어서 설명하려고 했던 시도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를, 우리가 사는 사회를 한번 살펴보면 어, 어떤 사람은 굉장히 나보다 더 부유한 삶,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나보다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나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불행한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우리가 계층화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 간에 사회 내에서 수직적인 차이를 많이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수직적인 차이가 제대로 설명이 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다, 다 같은 사람인데 왜 나는 어, 쟤네들보다 어, 못 살지? 왜 나는 그렇게 어, 풍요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이유를 제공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기능론자들은 그 이유를 제공하기 위해서 능력이라는 키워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능력주의는 이런 겁니다. 누구나 자신의 능력에 상응하는 기회를 부여받고 기여한 정도에 따라서 공정하게 보상받아야 한다는 원칙을 능력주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상적인 원칙이라고 볼 수가 있죠. 능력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차등적인 보상이 돌아가게 된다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능력을 그러한 배양할, 어, 개발할 기회가 공정하게 돌아가게 된다면 능력주의는 굉장히 이상적인 사회, 그리고 불만이 없는 사회가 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능력주의라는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기 위해서는 교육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기능론자들에게. 예, 공교육 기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누구나 성공할 수 있고 누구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는 기회를 어, 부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기능론자들이 생각하는 음, 사회에서는 교육의, 교육제도의 기능이 이러한 능력에 따라서 사람들을 에, 잘 에, 선발하고 배치하는 그런 어, 기능들을 요구를 하게 에, 되었습니다. 개인의 능력과 노력에 따라서 차등적인 보상이 이루어진다면 굉장히 그 사회는 불만이 없는 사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 사회가, 아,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가 노력하는 가치도 이런 능력 사회, 능력주의 사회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능력주의 사회가 이상적인 사회일까? 기능론자들이 얘기하듯이 불만이 없는 사회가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본다면 그 몇 가지를 에, 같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능력주의에서 생각하는 이런 능력이란 어, 무엇인가를 따져보면 능력주의는 영어로 meritocracy라고 얘기를 합니다. meritocracy는 merit이라는 단어를 능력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능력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사실 저는 어, ability 혹은 capability 뭐 이러한 어, 영어 단어인데 여기서 merit을 쓰고 있습니다. merit은 영, 영영사전을 여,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장점, 예, 혹은 praise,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을 예, 받을 수 있는 특별한 능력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떤 경제적인 부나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획득하는, 획득하는데 필요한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능력주의에서 말하는 능력인 겁니다. 어떤 순수한 능력, 어떤 여기서 보듯이 공부를 잘하는 능력과 청소를 잘하는 능력이 같은 능력으로 취급받는 게 아니라 어떤 능력이 더 높은 능력이라고 어, 간주가 되는 사회가 능력주의 사회가 되는 겁니다. 수요가 더 많은 예, 그러한 능력들. 예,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적은 그런 능력들. 예, 경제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는데 공급은 적으면 예, 가격은 올라가게 되죠. 가치는 상승하게 되죠. 그런 그런 능력들이 더 존중받는 사회가 아, 능력주의 사회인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공부를 잘하고 어떤 사람들은 공부보다는 청소를 잘할 수 있을 겁니다. 공부는 못하더라도 착한 어, 착한 성품을 가진 에, 그러한 능력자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그러한 능력들을 같은 레벨, 수평적인 관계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능력주의 사회는 이러한 예, 불평등한 능력에 대한 아, 능력에 대한 이러한 차이 나는 그러한 시선들을 감추는 역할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자는 능력, 능력주의 사회는 하나의 그런 헛된 믿음, 예, 신화, 예, 여기서의 신화는 어떤 실체가 없는, 현실성이 없는 믿음들을 얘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신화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능력주의 사회가 능력, 능력에 따라서 삶의 성공의 정도가 달라지는 사회인데 과연 어떤 능력들을 예, 성공의 지표로 볼 것인가? 교육에서는 어떤 능력들이 예, 좀 더 많은 가중치를 부여받나요? 어, 어떤 능력들이 더 중요하다고 많이 생각을 하나요?
네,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선망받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은 한정적이라는 것이죠. 네, 단순히 착하다고 해서, 청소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리고 뭐 필기를 잘한다고 해서, 그림을 잘 그린다고 해서 누구나 어, 의사나 뭐 법관이나 어, 교사나 이런 사람들이 될 수는 없을 겁니다. 그 직업이 원하는 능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차등적인 보상은 결국 차등적인 능력, 그리고 차등적인 능력을 에, 잘 길러낼 수 있는 적성과 굉장히 에, 적성과 소질과 굉장히 에, 관련이 있다는 점, 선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차등적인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 교육제도가 그러한 선천적인 차이를 보정할 수는 없다는 점을 에, 능력주의 사회는 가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 교육을 통한 계층화가 굉장히 한정적으로 사회 이동의 기회를 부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능력주의 사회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한정적인 능력에 대해서 어, 사람, 많은 사람들이 경쟁하는 모습들을 에, 굉장히 정의로운 사회 그리고 생산적인 사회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가요? 그 학생 개인이 노력하는 것 이상으로 아, 노력하는 것 이상으로 그 부모의 도움이 예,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도와준다는 것은 예, 그 어떤 불법적인 어, 불법적인 노, 그런 시도가 아닙니다. 부모가 어, 자녀의 교육에 도움을 주는 게 이렇게 어, 나쁘다고 볼 수도 없고 당연히 예, 자녀가 성공하기를 부모들은 바라기 때문에 어떤 물심양면으로 경제적인 예, 부를 예, 통해서나 아니면은 시간적인 여유를 통해서 자녀의 교육을 서포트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부모의 어떠한 사회경제적 지위가 교육에서의 성공, 성취도를 통해서 자녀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로 재생산되는 과정이 예, 일어날 수도 있는데 능력주의 사회는 이러한 모습들을 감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능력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측정이 되고 있는가 보면 하나의 어떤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가, 어, 능력들을 능력주의에서는 능력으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점수로 혹은 대학 입학 성적으로 어, 능력을 평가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뭐 창의력, 소통력, 문제 해결력, 협동력, 공감 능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대학에서 평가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제대로 평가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 어떻게 어떻게 이 능력을 바라보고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인가, 제대로 평가를 할 수 있는가가 능력주의에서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능력을 통한 차등적인 보상, 능력에 따른 뭐 이렇게 차등적인 보상 체제를 유지하는 이러한 추상적인 개념 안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혹자는 카라벨이라는 사람들은, 사람은 예, 학생 선발 기준의 변천은 계층 간의 지속적인 투쟁의 결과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결국 어떤 식으로 사람을 평가를 할 것인가, 어떤 식으로 능력을 평가를 할 것인가가 어, 굉장히 이 사회의 성패에 있어서 중요하고 어, 능력주의 사회에서 능력을 에, 인정받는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고 교육에서의 중요한 과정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기존의 에, 그러한 기득권층들의 입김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능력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우리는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